안녕하십니까. 7, 8월 답안 작성 특강 두 번째 강의 진행하겠습니다. 답안 작성 특강은 제가 1, 2월에 답안 작성 특강 1 이렇게 해서 문학, 문법, 국어교육 전반에 대해서 답안 쓰기 및 그 다음에 문제 파악 답안 쓰기 이걸 위주로 문제 유형이 어떻게 나오고 그 다음에 그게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한다 하는 내용으로 강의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때는 10점 기준으로 해서 매번 문제를 내고 첨삭을 했는데, 현재 진행되는 강의는 이론적인 부분 보다는 그때 이론적인 내용을 다 설명을 했기 때문에 이론적인 부분보다 실제 문제를 내고 그 다음에 답안 작성을 하는 형태로, 그래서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앞으로 강의 진행해서 보면 1, 2회는 문학 부분으로 문제가 1, 2회는 문학으로 하고 그 다음 3에서 8회, 7회가 될 수도 있고 8회가 될 수도 있는데 문제 자체는 8회까지 제시됩니다. 그런데 마지막 부분은 답안 작성하는 부분에 첨삭하기가 어려워서 그래서 7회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이렇게 해서 전체 1, 2회는 문학, 여기서는 종합적인 부분으로 이렇게 강의가 진행이 되고, 그래서 문학 부분은 문학만 해서 32점으로 이렇게 제시가 되고, 3에서 8회 부분, 3, 4회 부분 종합을 하지만 3회, 4회는 조금 그래도 시간을 조금 적게 해서 그렇게 합니다. 문제를 조금 적게 해서 32점이나 안에 점차 점차 늘려가는 형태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3에서 8회가 있는데 이 중에 3, 4회는 시간을 조금 조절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적응을 하기 위한 그런 의미로, 그 다음에 5에서 8회까지는 반복으로 A, B, A, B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A형, B형으로 되어 있으면 A형은 기입형이 4문제, 그 다음에 서술형이 9문제 이렇게 되고, B형은 기입형이 2문제, 서술형이 9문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형태로 AB형으로 나누어서 이렇게 문제를 제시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이 이 부분을 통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뭔가 하면 문제를 잘 파악하는 것과 문제를 읽고 잘 파악하는 것과 답안 쓰기를 잘 하는 것, 답안 쓰기를 잘하는 것. 이게 시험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이 부분 자체의 중요성은 제가 1, 2월 답안 작성 특강에서 여러 차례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도 특강 형태로 이어서 진행하는 것이니까 여러분 제 강의를 듣게 되면 아마 1, 2월 답안 작성 특강 강의가 열릴 겁니다. 그러면 그 부분을 들은 분들은 이제 그대로 진행을 하면 되고, 그 부분을 듣지 않고 제 강의가 답안 작성 이 부분이 처음인 분들은 그 부분을 열어줄 겁니다. 그러면 반드시 그 부분을 듣고 이 부분을 들으면 도움이 됩니다. 그때 답안 작성과 관련되는 중요한 내용, 이론적인 면은 다 다루었습니다. 여기에서는 답안 작성 특강에 해당되는 부분으로 실제와 관련되는 내용이 중심이 되니까, 그래서 강의 흐름에서 그 점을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앞 시간에도 잠깐 설명을 했는데 문제 파악과 답안 쓰기는 이제 7, 8월 넘어가고 9월, 10월, 11월 시험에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이 부분이 더 중요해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잘 된 사람은 한 해만 해도 합격을 합니다. 여러분 중에 좀 빨리 합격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이 부분이 잘 갖춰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안 되면 여러 해 공부를 하더라도 그 답안 내용으로 정리가 제대로 되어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훈련이 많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우리가 내용을, 문학, 문법, 국어교육 내용을 공부하는 것보다 이 부분이 점차 중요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여기서 와서는 좀 더 시간도 정하고 그 다음에 좀 더 엄격하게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점을 참고를 하시고 제가 하는 부분에 따라서 잘 따라오시면 여러분이 이런 답안 작성 특강, 이전에 1, 2월에 있었던 부분, 그 다음에 현재 진행되는 부분 등을 통해서 여러분이 답안 쓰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보면서 여러분이 모른다 혹은 답을 못 쓴다라고 할 때 두 가지 측면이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 하면 몰라서 못 쓰는 경우입니다. 내가 공부를 안 했다, 모른다. 그런 경우는 이 내용을 통해서 배우고 이해하고 공부를 하면 됩니다. 그건 심각한 게 아닙니다. 그런데 분명히 내가 공부했는 내용이고 아는 내용인데 문제를 잘못 읽었다, 아니면 답안 쓸 때 어떤 실수가 있었다, 이런 부분들이 가장 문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없애고 줄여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시험에서 보면 내가 공부했는 내용으로 보자면 약 70점을 받을 수 있는 사람도 실제 시험 치는 부분에서 보면 그 사소한 실수나 문제 파악 때문에 60점 정도밖에 못 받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래서 심한 경우에 이게 연습이 안 되면 70점 공부해서 50점도 못 받는 사람도 있습니다. 공부는 오래 했는데.
그래서 최소한 자기가 했는 부분은 명확하게 쓸 수 있도록 그런 연습, 그런 훈련을 해가야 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전반에 대한 설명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부분은 진행하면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서는 시험을 치면 올해 이번 1회의 경우에 시험을 쳤지요. 1회 시험을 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첨삭을 해서 집에 가서 첨삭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첨삭하고 풀이하는 부분은 이게 1주라면 2주차에 뭐냐 하면 첨삭을 해와서 1주 풀이, 그 다음에 첨삭하는 내용, 답안쓰기, 이 부분을 1주 부분을 과거에는 제가 시험 치고 나서 여기에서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시험 치고 이렇게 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가 되는가 하면 시험 설명을 하고 나서, 그러니까 시험을 치고 나서 설명이 되고 계속 그렇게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먼저 풀이하고 첨삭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시험을 치고, 시험 여기 2회 부분은 시험을 치면 2회 풀이는 2주 풀이 부분에 해당되는 것이나 첨삭은 3주차에 이루어지도록 2주의 시험 친 부분, 이런 방식으로 해서 먼저 설명을 하고 2회 시험을 치고 여기에 대해 설명을 하고 3회 시험을 치고 이런 식으로 강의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전과 좀 순서가 바뀌었는데 이런 부분으로 이전에는 시험만 치고 그냥 바로 풀이를 했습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하는가 하면 여러분이 이제 제가 첨삭을 통해서 첨삭을 해보면 아, 여러분이 어떤 문제에서 주로 실수가 있고 또 어떤 문제는 잘한다. 잘하는 부분은 자세하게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 좀 잘한다든지 그 내용을 잘 파악을 하고 이럴 때 그런데 어떤 문제에 실수가 있다, 어떤 문제 부분을 좀 잘 적응을 못한다 라고 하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답을 쓸 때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라 라고 해야 좀 처방이 즉각 즉각 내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첨삭했는 부분을 통해서 설명을 하면 두 번째 시험 칠 때 이게 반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 이걸 지금 설명해버리고 그렇게 하다 보면 이게 적용이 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 이렇게 해서 8회까지 계속 이 방식으로 이어나갈 테니까 풀이에 해당되는 것은 그래서 지금은 답만 주고 풀이하면서 그 다음에 다른 답을 함께 보도록, 함께 보면서 이렇게 해서 이 풀이하고 첨삭하는 부분을 조금 더 길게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풀이하는 내용도 있지만 답안을 보면서 어떤 답안에서 어떤 게 적절하고 어떤 부분이 적절하지 않고 그 부분을 조금 길게 설명을 해서 문제를 보면서 하려고 하니까, 설명을 하면서 그 당시에는 설명 따로 답안 따로 이렇게 분리가 됐는데, 설명과 답안을 보면서 설명하고 나서 답안을 보면서 이렇게 진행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번에는 방식을 이런 방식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할 테니까 앞으로 쭉 이어지는 부분도 이러한 방향으로 진행이 된다 하는 점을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했는 부분은 여러분이 이제 시험을 쳤고, 영상 강의로 듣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먼저 1회 부분 시험 치고 나서 그 다음에 제가 이제 풀이할 때 어떤 게 점수가 되고 어떤 게 점수가 안 되고, 그때 여러분이 강의를 듣고 그 다음 또 2회 시험을 치고 하는 식으로 이 일정에 따라서 하시면 되겠고, 또 영상 강의에서 역시 여러분들이 문제를 올리면 제 홈페이지에 한복 부분에서 여기 아래 그것이 전공국어 사랑방이 있습니다. 거기에 올리면 올라온 시험지는 제가 첨삭을 해드립니다. 그걸 작년에도 그렇게 했고 하니까 첨삭을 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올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시험지가 있고 요 답지가 올라가니까 그렇게 올리면 제가 첨삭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직강도 마찬가지고 영상 강의도 그렇게 할 테니까 이 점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하는 부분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 다음 주에 시작하게 되면 뭘 하는가? 일주 여러분 시험 쳤는 부분에 대해서 풀이하면서 답안 설명, 답안을 대비해서 설명을 하고, 이런 부분들이 과거에는 한 30분, 40분 간단하게 했는데 지금 풀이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의 경우 약 1시간 30분 정도, 1시간 30분에서 조금 더 길어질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 이걸 바탕으로 이제 2회 시험 칠 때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시험 칠 수 있게, 또 3회는 2회 부분을 풀고 또 시험 칠 수 있게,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